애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야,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지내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어른들 몇 명 안 되는 직장 생활도 같이 하기 힘든데 애들 30명 정도가 다 친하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표현 자체가 약간 폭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친하게 지내라고 막연히 좋아해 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거보다는 어떻게 보면 어른들도 필요한 아이들도 자기의 서로에 대한 니즈라든가 어떤 관계 안에서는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아이들은 협력도 잘할 것 같고 소통도 잘할 것 같고 이미 그런 부분이 잘 될 것 같은 아이들이에요 라는 전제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그 반에 이제 왕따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도 걔하고 뭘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 아, 봐도 약간 걔가 왕따인 것 같이 보여요. 그래서 또 남자애 여자애였는데 이제 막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일단 이거 우리 게임하고 노는 거니까 같이 해보자 라고 해서 일단 시작을 했어요. 그랬는데 그 게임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꼭 둘이 해야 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협력을 하라가 아니라 협력을 자연스럽게 필요한 상황을 저희가 만들어준 거였거든요. 그래서 조금 한 5분 10분이 지나니까 그 하기 싫다던 애가 <laughs> 얘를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다른 애들도 도와주고. 그래서 이제 그런 몇 번의 경험들이 있었는데 이게 왕따를 해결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왕따가 해결되는 건 아닌데 나는 얘하고는 절대 어울릴 수 없는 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울려서 좋은 경험이 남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느끼고, 그리고 제가 하는 일에 좀 약간 자신이라면 그렇지만 너무 확신을 갖고 자꾸 하는 것들은 우리가 아까 그 마음이 준비되길 기다리는 것보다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오히려 작게 생각해 보면 거기서는 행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런 경험이 쌓이면 이 사람하고 진짜로 속으로까지 친하지 않더라도 뭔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여서 문제 해결을 고민하지 말고 좋은 상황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행동들을 하고 있다면 어떤 행동일까를 생각하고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면 문제가 생각하시는 문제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그런 문제에 좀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떤 문제 해결에 너무 꽂혀 있지 말고 어쨌든 좋은 작은 행동들을 유발하는 기획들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좀 말씀에 저도 언젠가 좀 꼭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저도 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이 진짜 제 영순이구나 라고 많이 느껴요. 이걸 돌려서 표현하거나 지레짐작으로 배려한답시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신뢰가 있으면 내가 힘든 거, 불편한 거 이런 걸 얘기했을 때 되게 스무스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구나. 근데 그 경험도 저는 WBC에서 저도 처음을 해봐서 아, 이게 진짜 이런 식으로 일을 배우고 만들어 간다면 소진되지 않고 오래도록 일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진짜 말씀해주신 거 명심하고 소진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나오는지가 궁금하고 본인의 개인기로 <laughs> 하시는 건지 뭐 어떤 방법이 있는지 본인이 아이디어를 얻는 방법이 있는지 아니면 놀공이 지금 팀워크를 해서 조직에서 그렇게 나오는 건지 실제로 놀공은 조직은 놀이처럼 <laughs> 일을 하면서 아이디어가 나오는 건지 약간 놀공은 조직에 대해서 좀 궁금했고요.
조직 문화라고 그러니까 뭔가 되게 거창한 느낌인데요. 일단 그러니까 저는 이제 미국 생활을 오래 했어서 처음에 한국 들어왔을 때 호칭이 되게 약간 어색했어요. 그러니까 존칭이랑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어려워서 일단은 그 저희 사무실에서는 요즘 이제 뭐 회사 같은 데서 뭐 영어 이름 부르고 별명 부르고 이런 것들 하는데 자기 이름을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누구누구 씨, 뭐 님 이러면 약간 거기서도 거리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놀공에서는 뒤에 공을 붙여요. 그러니까 저는 피터공이고 그다음에 네, 공을 붙여요.
아, 공작 뭐 이런 느낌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막 고민을 하다가, 뭔가 뒤에 붙였으면 좋겠는데 사용하는 것들 안 해요.
피터 공작 뭐 이런 건가요?
그래서 피터공, 그다음에 뭐 이런 공, 뭐 이런 식으로 불러요. 근데 그게 호칭인데 보통 대부분 처음 만나. 그래서 저희랑 친한 분이랑 안 친한 분을 구별하는 건 피터공님 하시는 분은 거리가 있는 사람이고요. 네, 되게 어려워하세요. 근데 저희가 그 호칭을 쓰는데 확실히 효과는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이름이라는 거에서 그리고 호칭을 붙이는 순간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서 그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공이라는 걸 쓰면서 좀 약간 재밌었던 건, 저는 사실 의미 없이 어떻게 보면 농담처럼 놀공이니까 공하지 이렇게 했는데 기자분이 취재하시다가 공경할 공자를 쓰신다고요? 라고 자기가 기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아, 좋다. 네. 아이디어가 어디서 나오느냐? 제 머릿속에서 나오죠. 근데 네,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 우리가 흔히 이제 그런 표현 하잖아요. 아이들은 되게 창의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동의하시나요? 아이들은 창의적이다? 어른들하고 비교했을 때? 근데 저는 사실 동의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창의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창의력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뭔가 나한테 들어가 있는 경험이 있어야 나오는 게 창의력이기 때문에 사실 아이들이 어른보다 창의적이긴 어렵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아이들이 어른보다 창의적이라고 생각을 하냐 하면, 애들 놀 때 보시면 애들은 그냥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해. 그러니까 외부에서 정해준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제가 어렸을 때 놀고 싶으면 이게 우주선이 되기도 하고 이 의자 여기서 저 책상 위에 올라가서 내가 원하는 거라고 이걸 정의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나이 들면서 하는 것들은 정의된 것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이, 너는 아직도 철이 안 들어서 어떡하냐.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그 아이디어가 어디서 나오는, 아이디어를 내는 건 항상 어려운 일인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접근하는 방법은 항상 그건 것 같아요. 약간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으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저는 이제 외부적인 정의 내리는 거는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제가 생각하고 싶은 방향에서 생각하는 게 그냥 제가 아이디어를 내는 과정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익숙하지 않으면 좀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런 맥락에서 애들처럼 약간 이게 뭘 하는 거래가 아니라 그냥 내가 이거를 쓸 때 뭐라고 한다면 이라고 정의하면 그게 좀 시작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윤명혜 선생님은, 대표님은 제가 숟가나눔 네, 단체 실무자 매니저일 때 만나 뵀는데 너무나 차분하고 일을 꼼꼼하게 잘하셔서 저렇게 에너제틱한 분인지 너무 몰랐어요. 정말 아, 저 사람은 저렇게 강연을 잘하는 저렇게 멋진 여자였구나. 이거 오늘 처음 알게 됐는데 그 WBC 진짜 뽐뿌, 내가 뽐뿌를 해주겠다 제일 처음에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강연 들으면서 뽐뿌가 되었어요. 그 자체로 힐링이고 뽐뿌가 됐는데 저는 아까 적자를 보셨다고 해서 정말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인데 WBC 미래는 왜냐면 지속가능한 운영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 이런 게 궁금했어요.
적자, 큰 난제죠. 사실 올해부터 저희의 가장 큰 화두인 것 같긴 해요. 어떻게 저희가 지치지 않고 하려면 이 일을 사이드 프로젝트처럼이 아니라 적어도 딱 메인으로 involve하는 친구들은 최소한의 그런 게 있어야 될 텐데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까? 저희가 햇수로는 4년 차고 만 한 3년이 조금 안 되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락한 결론을 내린 게 커뮤니티 쪽은 진짜 돈으로 따지자면 돈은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딱 구분을 해서 어떤 B2C적인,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커뮤니티성이나 이런 걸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은 딱 그 멤버십 비용이나 그런 데서 수익을 내려고 하지 말고 그런 것들 가치를 확산하는 우리의 힘을 만드는 그런 걸로 가져가고, two track으로 진짜 이제 B2B 브랜드에서 뭐 일을 받거나 아니면은 뭐 정부나 저희는 또 여자 청소년들이랑 캠프를 하고 싶은 그런 것도 있어서 그런 B2G 쪽으로 그런 쪽으로 해서 뭐 용역이 됐건 어떤 프로젝트가 됐건 그런 걸 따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저희가 진짜 큰 강점이자 한계인 게 저희는 오프라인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사실 백패킹을 연다 해도 안전상의 이유로 끼케야 12명밖에 못 받아요. 그래서 진짜 1박 2일, 사실 축제도 저희가 맘 같아서는 1000명 단위로 이렇게 늘리고 싶은데 캠핑 장비 이런 걸 생각하면 100명을 넘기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고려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오프라인의 그런 스킨십을 살리면서 가치를 확산하고 그걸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뭔가라고 했을 때 저희는 내부적으로 우선 3명 다 기획자이기 때문에 이런 컨셉을 잡고 어떤 걸 기획해서 메시지를 던지는 데 되게 강해요. 그건 조직마다 다 다르겠죠. 근데 저희의 경우에는 컨텐츠적으로 좀 강하기 때문에 그걸 온라인으로 캠페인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한다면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직접적으로 효과를 받는 이 소수 그 한계를 깨고 더 확장도 할 수 있을 뿐더러 브랜드 쪽에서도 그런 가치 있는 컨텐츠에는 오히려 이렇게 소수의 오프라인 meetup보다 더 투자를 하려고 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캠페인성 위주로 B2B를 좀 많이 노려보자. 이런 가치적인 거랑 two track으로 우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일단 막 질문 주신 거에서부터도 애정이 느껴져가지고 와, 확실히 이게 다르다라는 거, 그리고 뭐 어떻게 남자분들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다정한 섬세함이 확실히 다르구나 하는 거를 많이 느껴요. WBC 얘기를 할 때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안 오셔도 돼요. 뭐 저희 뭐 백패킹 안 하셔도 되고 각자의 모험을 즐기시길 바라는데 그 과정에서 조금 모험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두려움을 마주하지 않으면 사실 인생 헛헛하잖아요. 뭔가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고 요새 재미가 없다고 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본인이 두려워하시는 걸 좀 마주하는 그런 모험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험을 하시죠. 네. 대표님.
아까 저희가 옛날에는 노력 금지라는 슬로건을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은 Make it matter라는 이제 영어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영어에서 이제 it matters 그러면 약간 뭐 나한테 소중해, 뭐 의미가 있어, 약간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살면서 재밌으려면 그 make it matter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의미 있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도 같이 의미 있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거를 찾다 보면 되게 재밌어지고 같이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그 일들을 또 여기 계신 분들이랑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재미와 그리고 모험에 대한 판타지 같은 이야기지만 우리 현실의 이야기를 두 분께서 들려주셨고요. 여러분 삶 속에 그런 일들이 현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